그 화사가 또뭐 노래 잘하는 거야 워낙 잘알지만 응. 하바나. 아, 하바나. 아, 하바나 하바나 알아요? 하바나 알죠 알죠. 어, 이거, 이거. 이게 뭐야, 뭐야. 이게 아. 이게 오 이거 이거 뭐야 뭐야? 오 이거 이거 뭐야 뭐야? 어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아 네. 무슨 어, 되게, 네. 되게 네. 이날 처음 불러 왔어요 그래서 가사를 되게 혹시 저거 예상했겠지만 여기서 들려줄 수 있어요? 아, 그럼요. 그래서 제가 되게 좀 급하게라도 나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니, 원곡이랑 되게 비슷하다, 목소리가. 아, 그래요? 지금 부담이 아, 좀 많이 생겼는데. 가사 보고 해도 괜찮겠습니까? 아 그럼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박수 한번 갈까요? 네. <laughs> 틀리면 안 되는데. 자, 하바나! 와우. 제게 주세요 엠을 조금만 키워 주세요. 하바나 l l my heart is in Havana t to me back to s t a n a a l o my heart is in Havana that something but is my I'll find out all night how you do it. He said that you're right of oh, girl I can do it. Got me feeling like ooh, and then I had to tell It took me back to waste lot of money. Out of my heart is sin of honor. My heart is i n of h o n Have an o n o r Oh, oh, oh. Oh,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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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저 이렇게 잘 불러드리고 싶었데 알리샤 키스, 벌 알리샤 키스가 알리샤 우와, 키스 노래를 부르네. 네, 이 곡이 어, 제가 이제 진짜 제대로 가수가 되게 해준 곡이에요. 왜냐면은 여러 번 회사에 데모 테이프를 보내고 오디션 을 보고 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돌아오는 얘기가 노래 잘하는 건 알겠다. 근데 매력이 느껴지지 않는다. 그니까 독특하거나 이런 게 없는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런데 이 가수의 이 노래를 아냐고. 아예 갑자기 지정을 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음날 바로 연습해서 바로 보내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계속 회사 식구들한테 그 노래 이노래제 데모를 들려주시면서 너무 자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음... 그 네, 바로 네. 데뷔를 한 거예요. Sometimes you make me blue. Loving you, darling. Makes me so confused. É vem.